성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사백삼십칠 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임시회 환경도시위원회 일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백십칠억 원이며 세출 예산안은 일례 제주특별자치도 기금운용계획 변경, 단계별 집행계획안 수립에 따른 의견 제시의 건, 원가 산정 용역 결과 보고, 의사일정 제십오 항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십니다. 그리고 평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기후환경국장 많은 대로.
물가 상승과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빨리 이렇게 이행이 됐으면은 발생이 안 돼도 되는 비용인데, 근데 결국에는 피해는 도민이랑 그리고 관광객 그리고 업체의 피해가 돌아간다는 말씀입니다. 좀 환경과 예민하게 밀접한 곳에 뭐 도로 개발과 같은 게 있을 경우에는 어, 이와 유사한 상황을 만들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아, 뭐.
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단지 도내 골프장들이 폐기물 관리 실태에 문제가 많아 보입니다. 이게 어, 그리고 우리 이번 지도 점검에 어, 골프장의 폐기물 처리가 부적정하다는 민원이 접수돼서 진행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현 시점에서 우리 골프장에 대한 친환경 인증 이걸 해주고 할 시점이 좀 아니고, 지금 골프장에 대한 폐기물 처리 실태 지도라든지 아니면 점검을 좀 강화해야 나가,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나가야 되지 않는 시기인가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김한국 의원입니다.
먼저 계획에 잡혔던 시설들도 우선순위에 둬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고, 또한 이 도시계획 그 시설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재정적인 부담이 더 또한 막대해지지 않습니까? 시급성도 물론 중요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꼭 필요한 시설이 아닌 이상은 좀 뒤로 밀리고, 우선순위에 있던 그 민원인들도 사실 수십 년을 기다린 분들도 있잖아요.
결정을 했거든요. 재원은 어떻게 또 마련을 할 청년이나 신혼부부 등에 대해서 이제 전세나 월세, 대출이자 지원 사업은 이미 시행을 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주택 구입 시 구입자금, 대출이자 지원을 해주는 거네. 우리 도민들도 이제 잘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홍보를 좀 강화를 해서 이렇게 좋은 사업들은 어, 우리 청년들과 신혼부부들을 위해서 그리고 출산 대책을 위해서 우리 도에서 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홍보할 필요가 있다.
감소 편성으로 인해서 양 섬식 정류장이 지금 설치되어 있는 쪽에 보면 그 차선이 이제 아직 뭐 지금 완전히 완성이 안 돼 있는데 병목 그 현상 같이 이렇게 그 사-, 차선들이 아마 그래야 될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예, 차선 그리는 작업들은 좀 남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좀 사고의 유발성들도 좀 사고가 좀 날 가능성도 좀 있는 것 같고 최근엔 굉장히 불편해요. 지금 차선이 아예 다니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불편해요.
예,
국장 가졌습니다.
우리 국장님한테 아무도 질의를 안 해주고. 기후환경국에서 반영된 예산들은 좀 눈에 띄는 게 지금 행사비로 지금 세계 환경의 날 같은 경우도 칠억 그 기존 예산인데 일억 오천이나 늘었고 더블유씨씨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나 일억이 늘었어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으면 본예산 때 잘 반영이 돼서 와야 되지 않은 사업이었나 이런 아쉬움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이승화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밤 시간대에 전기 버스를 충전해서 낮 시간대 이용을 하는데 그 차량 몇 대를 가지고 다시 또 전기 장사를 하는 거 아니에요? 결론적으로는. 아, 그리고 왜 우리 상임에 와요 이게? 예, 메인이 에너지인데 도에서 이런 협방에 이런 것들이 지금 많아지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해당 상임위가 추후에는 바뀌어요. 보고를 받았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농수 측의 충전기 예산이 들어와. 그럼 뭐, 그럼 우리는 뭐가 돼요? 우리 거수기입니까? 주의 깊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